소근육, 대근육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능적 스트레칭 전문가 김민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체 운동 전 꼭 해야 하는 준비 운동 빅 파이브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운동은 quad and 티에프엘 foam rolling, foam roller를 이용한 허벅지 앞쪽 마사지입니다. 매트 위에 폼 롤러를 가로로 놓고 그 위에 허벅지를 대고 엎드려 줍니다. 허벅지가 길기 때문에 구간을 나눠서 진행합니다. 무릎뼈를 폼 롤러로 건드리지 않을 정도의 위치부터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상체의 자세는 플랭크 자세와 같이 팔꿈치를 대고 어깨뼈가 멀어질 수 있도록 지면을 밀어줍니다. 척추는 허리가 과도하게 내려가지 않을 정도의 몸통의 힘을 유지합니다. 마사지를 진행하지 않는 다리는 옆으로 무릎을 올려 위치합니다. 그렇게 하면 지지점이 세 곳이 됩니다. 양팔과 마사지하지 않은 다리를 활용하여 마사지하는 허벅지의 압력을 조절합니다. 마사지하는 허벅지에 체중을 많이 주면 압력이 증가하고 지지점 세 곳으로 체중을 옮기면 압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롤링은 십 센티미터 내외로 압력을 일정하게 줄 수 있는 범위만큼 마사지를 해줍니다. 불편한 포인트가 있다면 그 부분을 지그시 누르며 내쉬는 호흡에 집중합니다. 특별히 그런 부분이 없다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움직일 수 있도록 무릎을 굽히고 펴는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때 마사지하는 다리로 체중이 과도하게 넘어가면 압력이 증가하면서 호흡을 못할 정도로 아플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주의하며 지지점으로 체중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움직여줍니다. 더불어 다리에 좌우 회전을 주면서 다방면으로 마사지를 진행합니다. 롤링, 무릎 움직임, 다리 회전 동작까지 각 동작은 약 사 회씩 진행해줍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압력을 조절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마사지하는 다리에 체중을 과도하게 주면 호흡을 원활하게 하지 못할 정도로 압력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몸은 경직될 수 있기에 호흡을 못할 정도로 강한 압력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상체에서 언급했던 호흡과 몸통의 압력은 무엇보다 기본이니 꼭 신경 쓰도록 합니다.
넙다리 근막 긴장근을 쉽게 찾는 방법은 바지 주머니가 있는 부위를 마사지해주면 됩니다. 측면으로 엎드려주면서 폼 롤러 위에 바지 주머니를 위치합니다. 상체는 사이드 플랭크와 같이 한 팔로 지지해줍니다. 마사지하지 않는 다리는 앞으로 접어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질 수 있도록 위치합니다. 마사지하는 다리의 무릎을 영상과 같이 접어서 남은 손으로 발을 잡고 골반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면 강도가 올라가고, 발을 잡지 않고 무릎을 편 상태로 진행하시면 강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몸통과 골반의 회전을 만들어서 마사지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Rocking Frog Stretch 레벨 일, 이, 네발기기 자세에서 고관절 주변을 스트레칭해주는 동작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양측 무릎을 최대한 좌우로 벌려줍니다. 자신의 최대 지점에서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줄여주면 먹먹했던 엉덩이 쪽이 가벼워지고 척추가 과도하게 무너지지 않으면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자세에서 엉덩이 뒤에 박스가 있다고 상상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척추를 이쁘게 유지하면서 엉덩이로 박스를 밀어준다고 상상하며 앉을 때 호흡을 내쉽니다. 이때 상체의 자세가 깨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레벨 이는 팔꿈치를 지면에 대면서 스트레칭되는 고관절의 각도를 바꿔줍니다. 레벨 일과 같이 위아래로 흔들어주며 스트레칭을 해줄 수도 있고, 영상에서와 같이 한쪽 다리씩 안으로 회전을 주며 동작의 난이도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바깥쪽 복사뼈를 앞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을 주며 허벅지뼈가 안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몸이 위로 올라가며 다리 회전을 만드는 타이밍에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처음에는 허리 자세가 조금 무너지더라도 다리를 들어주는 연습을 하다가 점진적으로는 허리의 자세를 유지하고 고관절에서 회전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World's Greatest Stretch, 푸시업 자세에서 하체와 흉추를 스트레칭해주는 동작입니다. 우측을 기준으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푸시업 자세에서 우측 다리를 오른손 옆에 위치합니다.
오른발 뒤꿈치 수직 위에 무릎을 위치시켜 무릎 각도가 구십 도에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잠깐! 이때 자세를 유지하기 어렵다면 밑에 있는 왼쪽 다리에 무릎을 굽혀 바닥에 내리면 난이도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굽혀주고 골반과 가슴을 동시에 내미는 느낌으로 바닥을 향해 내려가며 동작의 끝점에서 일에서 이 초 더 나아가는 힘을 주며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그리고 왼쪽 손부터 어깨까지 지면을 충분히 밀어주며 안정적인 상태를 만드는 동시에 오른쪽 손과 시선을 하늘을 향해 뻗어줍니다. 마찬가지 끝점에서 일에서 이 초 더 나아가려는 내재적인 힘을 주면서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손부터 어깨까지 지면을 충분히 밀어주며 안정적인 상태를 만드는 동시에 왼쪽 손과 시선은 하늘을 향해 뻗어줍니다. 반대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고관절이 찝히거나 과도하게 늘어나는 불편감이 없는 자세를 만들어야 해서 난이도 설정이 중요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밑에 있는 다리에 무릎을 접어서 난이도를 낮추는 법 하나, 벤치와 같이 높이가 있는 곳에 양손을 올려 상체 자세를 높이는 방법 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해 주시면 자신에게 맞는 난이도로 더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스트레칭을 즐길 수 있습니다. Yes! 네 번째 운동은 Two-way leg swings, 선 자세에서 다리를 스윙하는 동작입니다. 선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앞뒤로 스윙해줍니다. 이때 허벅지 뒤쪽 및 종아리에 가벼운 텐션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척추 자세는 바르게 선 자세를 유지하여 스윙 시 척추가 굽어지거나 허리가 쏙 들어가지 않을 만큼의 몸통 압력을 유지합니다. 팔 동작은 우리가 걷기를 할 때와 같이 교차로 움직여주며 리듬을 만들어주시면 동작이 더 수월해집니다. 좌우 동작도 같은 방법을 활용해서 다리의 스윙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방향이 다를 뿐 기본적인 룰은 동일합니다. 여기서 잠깐! 첫 번째, 만약 상체 동작을 섞었을 때 어려움이 있다면 양손을 골반에 위치해서 허리 자세가 깨지지 않도록 인지하며 다리 동작만 수행합니다. 두 번째, 지지하는 다리의 밸런스가 부족하여 자세 유지가 어렵다면 벽이나 스틱, 기구 등등 밸런스를 보조받을 수 있는 구조물을 잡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호흡은 동작에서 잘 안 되는 방향으로 보낼 때 내쉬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 다리를 올리는 동작이 잘 안 되면 이때 호흡을 내쉬고, 다리를 뒤로 보내는 동작 시 허리가 과도하게 깨지면 이때 호흡을 내쉬면 됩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오버헤드 스쿼트. 선 자세에서 만세 동작을 유지하며 쪼그려 앉는 동작입니다. 어깨 너비로 선 상태에서 발끝 각도는 자신의 다리가 편한 각도로 설정해줍니다. 상체 스트레칭에서 배운 W raise with arm reach 동작을 통해 몸통과 등 전체를 깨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하체 운동 두 번째 동작인 frog stretch를 서서 진행한다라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바닥을 향해서 눌러줍니다. 이때 척추 자세가 깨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특히 허리의 자세가 과도하게 둥글게 되거나 쏙 들어가게 되면 그 전까지만 범위를 통제합니다. 호흡은 엉덩이를 밑으로 눌러주는 하강 동작 끝점에서 일에서 이 초 더 내려가는 힘을 주며 내쉬고, 다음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면서 일어나는 동작 시 짧게 내쉬어줍니다. 난이도를 낮추는 방법으로는 양손을 뒤통수에 가볍게 위치하여 팔의 무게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단, 이때도 팔꿈치를 벌리는 힘을 주어 등의 힘이 켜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주의사항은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합니다. 안전한 하체 운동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굿머슬이 되는 그날까지 굿머슬티비의 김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뭐 하세요?
어, 형 지금 스케줄표 정리하고 있어.
아, 근데 스케줄 이렇게 많으신데 중간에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식사 시간대에 밥 먹거나 너무 배고프거나 좀 그럴 때는 마이프로틴의 이 육겹발을 먹지.
아, 육격바.
어, 이거 이거 안 먹어본 사람들 있나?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거 먹고 나면 진짜 든든하다고.
아, 하나 사서 먹어봐야겠네요. 어.
아, 야, 이거 하나 먹어.
아, 감사합니다.
어.